자, 이어서 어, 연습문제 이백십이 번 이어서 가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열 개의 점이 있다. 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가 있습니다. 이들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. 자, 직선은 점 두 개를 선택하면 직선 한 개죠. 그래서 십 씨 이가 직선인데, 문제는 요 네 개 중에서 이거 두 개 선택한 이 직선이나 이거 두 개 선택한 이 직선이나 이거 두 개 선택한 이 직선이나 겹치죠. 중복이 일어났다, 그자? 어. 그래서 우리가 셀랄 때 중복되는 것은 빼준다, 그자? 어. 그래서 여기서 네 개를 뽑는 직선의 개수는 중복이 되었는데, 이런 게 몇 개 있냐니까 하나, 여기도 있죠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서도 마찬가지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죠. 그러면 뺀, 빼면 어떻게 돼요? 이 직선 한 개, 여기 직선이 한 개가 나오는데 얘까지 빼버리죠. 얘는 빼면 안 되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는 다시 또 더해줘야 된다. 음. 자, 십 씨 이는 외우라 했습니다. 십 씨 이는 사십오 외워버리죠. 얘는 육이었죠. 음. 육. 그럼 뭐 육, 오, 육, 삼십. 음. 오십 빼기 삼십이니까 이십. 요거를 M이라 하자. M, M은 이십. 그 다음 뭐라 했느냐? 삼각형의 개수를 N이라 하자. 삼각형은 세 개를 뽑으면 되죠. 자, 그런데 삼각형이 안 되는 게 있죠. 불가능한 거. 이 네 개 중에서 이, 이렇게 세 개 뽑아봤자 삼각형이 안 되죠. 어. 자, 이런 게 다섯 개 있죠. 음. 이거는 삼각형이 안 되는 거니까 뭘 더할 게 없죠. 어. 자, 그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십 씨 삼은 어, 얘는 사 씨 일이니까 사고 오, 사, 이십. 자, 그러면 삼 날리면 삼, 이 날리면 사, 백이십, 백이죠. 그럼 이 두 개, 얘를 지금 n이라 했는데, 질문이 m 더하기 n이니까 두 개 다 하면 백이십이다, 그죠? 그래서 m 더하기 n은 백이십. 답이 백이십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. <clears throat> 이백십삼 번. 어, 오 층, 엘리베이터가 오 층까지 가는데, 지금 현재 일 층에 다섯 명의 사람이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이렇게 서가 있어. 음. 자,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와서 탁 타고 이제 올라가는데, 이 다섯 명이 어, 세 사람, 두 사람이 어떤 층에서 내린대. 어떤 층에는 세 사람이 내리고, 어떤 층에는 두 사람이 내린대. 어. 그래서 내리는 방법의 수가 몇 가지냐. 그러면 내리는 층이 하나, 둘, 셋, 네 개 중에서 두 개가 정해지겠죠. 음. 내리는 층이 <clears throat> 두 개가 정해진다. 그럼 예를 들어서 어, 삼 층에 오 층에 이렇게 내린다고 해봅시다. 그러면 내리는 방법은 어, 세 명, 두 명 내리거나 두 명, 세 명 내리거나 두 가지가 있겠죠. <coughs> 이해가 됩니까? 어, 두 가지가 있다. 근데 이 계산은 결과적으로는 뭐와 같냐면 사 피 이와 똑같은 말이죠. 그지? 어. 네 개 중에서 내릴 층 두 개를 고르는데 순서가 의미가 있는 거지. 그죠? 어, 순서가. 왜? 세 명, 두 명 내릴 거니까. 그지? 어. 두 개를 정했는데 하나는 세 명, 두 명이니까 바뀌면 다른 거다. 그죠? 그러니까 사 피 이로 처음부터 생각할 수 있다. 사 씨 이로 해서 그 둘이 자리 바꾼다 이 팩. 요게 이 팩이니까 요 말과 요 말이 같은 말이라는 겁니다. 자, 이해를 하겠죠? 음. 자, 그런데 <clears throat> 사실 어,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어떻게 뽑느냐가 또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처음부터 뭘 해야 되느냐? 어, 다섯 명 중에서 세 명, 두 명 이렇게 조를 나눠야 되는 거죠. 세 명, 두 명. 어. 그래서 다섯 명 중에서 세 명 조. 그러면 자동적으로 두 명 조, 이건 일이니까 하나만 하죠. 음. 그죠? 어. 이게 답이에요. 어. 계산해 볼게요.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 똑같습니다. 어. 이렇게 해볼까요? 이렇게 하면 오 씨 삼이 열이고 얘가 어, 사 곱하기 삼이니까 삼, 사, 십이, 백이십까지의 경우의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답은 백이십까지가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실력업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실력업 이백십사 번 교육청 기출문제 실력업 좀 어렵습니다. 어, 난이도가 높다. 어, 그래서 뭐 한 일 등급 정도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어, 이 문제를 한 처음에 혼자서 막 끙끙거려 보고 끙끙거려 잘 안 풀 거야. 어. 어, 그리고 쌤 설명을 듣고 음, 이해를 한 다음에 다시 또박또박 풀어보고 그 다음날 또 풀어보고 그 다음날 또 풀어보고 시험 전에 또 풀어보고 한 네 번 다섯 번 풀어봐야 돼. 어, 풀어서 완전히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. 좀 어렵다. <clears throat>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서로 다른 다섯 개의 바구니에 빨간 공 세 개, 파란 공 여섯 개를 모두 넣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. 자, 서로 다른 통이 다섯 개가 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음. 통이 서로 다른 통이 다섯 개가 있다. 근데 빨간색 공은 세 개가 있는데 빨간색 공 세 개는 구분이 없대. 빨간색 공에다가 뭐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적어놓은 것도 아니고, 빨간 공 세 개가 있는데 한 개는 철수 거, 한 개는 영이 거 이렇게 구분이 있는 게 아니다. 빨간색은 구분이 없다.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. 어. 그 다음에 파란색은 여섯 개, 똑같은 구슬 여섯 개가 있대. 근데 어떤 규칙이 있냐 하면 이 규칙 때문에 문제가 어려워지는 거야. 자, 가는 각 통에, 각 바구니에 공은 한 개에서 세 개. 그 다음에 나는 빨간 공은, 빨간 공은 빵 개 아니면 한 개밖에 못 넣는다 이 말이야. 두 개 이상 넣을 수 없다. 빵 개 아니면 한 개밖에 못 넣는다. 어. 자, 그래서 이 문제를 이렇게 저렇게 막 해보면 복잡하고 어려워. 어려운데 어떤 아이디어를 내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야. 각 통에 한 개씩은 반드시 있어야 돼. 그죠? 각 통에 한 개씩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빨간 게 세 개밖에 없어. 그럼 빨간 거는 무조건, 그리고 빨간 거는 빵 개 한 개잖아. 근데 빨간 것이 한 개 들어가는 곳이 세 개가 나오겠지. 어, 빨간 공. 빨간 공부터 먼저 처리해버리자 이 말이야, 생각이. 아, 빨간 공이 세 개밖에 없으니까, 빨간 공이 세 개밖에 없으니까 빨간 공을 먼저 해치우자, 처리해버리자. 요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러면 빨간 공이 빵 개 아니면 한 개 들어가니까 빨간 공을 넣을 통 세 개를 고르면 되잖아. 그지? 그러면 이것이 삼, 오 피 삼일까 오 씨 삼일까를 고민해봐. 이 빨간 공에, 아, 저, 이 통의 이름이 서로 다르니까 A, B, C, D, E, 이 다섯 개가 있는데 세 개를 골랐다 해봐. 그럼 이렇게 골랐다 해봐. 자, 빨간 공, 빨간 공, 빨간 공. 이거 대표 세 명 아니야? 이 빨간 공이 같은 공이니까 이 자리 바꾸는 게 의미가 없잖아. 그러니까 얘라고. 이해가 됐어요? 음. 자, 그러면 빨간 공이 세 군데 들어가는, 그죠? 어, 세 통을 정하는 방법이 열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. 열 가지가 뭐 이런 경우, 이런 경우, 이런 경우, 이런 열 가지가 있는데 매 경우마다 똑같겠지. 그지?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막 나오고 이렇게 나올 거니까 곱의 법칙이 되는 거야. 그지? 열 가지 곱하기. 그러면 그 중에 한 가지만 생각해 보자. 우리는 지금 십 곱하기를 해야 되거든. 열 가지마다 각 경우마다 막 생기니까. <clears throat> 그럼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정했다 해봐. 그 다음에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면 <clears throat> 음. 그 다음 생각. 그 다음 생각. 자, 파란 공이 여섯 개 있어. 여섯 개. 여섯 개 있는데 빈 통이 있으면 안 돼. 자, 잘 들어. 빈 통이 있으면 뭐? 안 돼. 통에는 반드시 구슬이 들어가야 돼. 어. 그러니까 빈 통이 있으면 안 되는데 지금 빈 통이 있지. 그럼 일단 여기에다가 한 개씩을 넣어버려. 어, 한 개씩을 넣어버린다. 자, <clears throat> 여기에 빨간 구슬, 빨간 구슬, 빨간 구슬이 있는데 요 빈 곳에 파란 구슬 일단 한 개 넣어버리는 거야. 왜? 어차피 한 개씩은 들어가야 되니까. 어차피 한 개씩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는 일단 한 개는 들어가, 들어가고 볼 일이잖아. 그러면 이제 생각을 이렇게 하는 거야. 이제 파란 공 네 개만 처치하면 된다. 아이고, 됐다, 이제. 아이고, 이제 파란 공 네 개만 적당히 처리하면 이제 일이 끝나는 거야. 어. 자, 파란 공 네 개를 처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케이스 분류를 해야 돼. 자, 케이스로 분류한다면 어떻게 한다? 더하는 거지. 어. 그럼 첫 번째 케이스 분류. 파란 공을 세 개는 넣을 수가 없어. 왜? 여기 세 개 넣으면 네 개가 돼버리잖아. 네 개가 되면 안 되죠. 어. 그러니까 지금 파란 공은 이빠이 넣어봤자 두 개밖에 못 넣어. 그러면 넣는 방법이 두 개, 두 개 넣거나 두 개, 한 개, 한 개 넣거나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 넣는 이 세 가지 경우밖에 없어. 어. 자, 두 개, 두 개 넣는 방법은 다섯 개의 서로 다른 통 중에서 대표 두 명을 뽑는 것과 같죠. 그럼 뭐 얘, 얘 두 개 뽑았다. 그럼 여기다가 두 개, 두 개 넣으면 되잖아. 그지? 이 파란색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자리 바꿔봤자 아무 의미가 없다. <clears throat> 얘는, 얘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. 첫 번째는 이 중에서 두 개 넣을 거를 하나 정해야 되지. 두 개, 파란 공 두 개를 넣을 거를 정해. A, B, C, D, E 다섯 통 중에서 어디다가 두 개를 넣을까요? 어디다가 여기 넣을까? 여기 넣을까? 여기 다섯 가지가 있죠. 그죠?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넣었다. 그럼 이 네 개 중에서 두 군데에 한 개씩 넣으면 되잖아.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 되죠. <clears throat> 이게 육이니까 오, 육, 삼십이죠. 근데 이렇게 해도 되는데 생각을 이렇게 해도 돼. 이 A, B, C, D, E 다섯 개 중에서 대표 세 명을 뽑는 거야.
대표성을 뽑았, 뽑았는데 이렇게, 이렇게 뽑았다 해봐. 이렇게. 이렇게 뽑았으면 뽑아놓고 이 중에서 얘들을 줄 세워야 되는데 두 개를 어디다 넣을 거냐. 두 개를 여기다 넣는 방법, 두 개를 여기다가 넣는 방법, 두 개를 여기다 넣는 방법, 세 가지가 나오지. 근데 이것도 계산하면 삼십이야. 결국 이 두 말은 같은 말이야. 같은 말. 어. 그 다음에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 그러면 다섯 개 중에서 네 개를 뽑으면 되고 이것은 다섯 가지죠. 그러면 총 사십다섯 가지죠. 음. 분배했으니까 다음은 사십다섯 가지인데 어떻게 한다고? 이게 열 가지씩 있었는데 매 경우마다 사십다섯 가지씩 있으니까 십 곱하기 사십다섯, 즉 사백오십이 최종적인 답이 되는 것입니다. 최종적인 정답이다. 자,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다, 그죠? 그래서 이 이백십사 번 문제는 난이도가 좀 있으니까 여러 번 해보세요. 여러 번. 음. 여러 번 왜 여기서 어떻게 해서 어떻게 이렇게 그 이유를 물어가면서 여러 번 풀어서 충분히 익히시기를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끊고 갈까? 어, 끊고 가자.